케이비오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.
키움 히어로즈 대 SSG랜더스 시즌 십육 차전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. 일 번 타자는 김태진 선수입니다. 이 번 이주형, 삼 번 송성문, 사 번 김혜성, 오 번 최주환. 시즌 최종전 불펜데이 시작을 알리는 오늘의 선발 윤석원 투수입니다. 일 번 타자는 박성한 선수입니다. 이 번 정준재, 삼 번 최정, 사 번 기예르모 에레디아, 오 번 한유섬. 시즌 스물세 경기 십 승 삼 패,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영칠 기록하고 있습니다. 풀카운트. 바깥쪽 높은 코스 볼입니다. 선두 타자 볼넷 출루. 삼 구 주자 뜁니다. 공 이 루 연결, 이 루 미끄러져 들어가는 박성한. 풀카운트. 비껴 맞았습니다. 왼쪽으로 좌익수 박수종 잡아냅니다. 아, 이 루 주자는 그대로 발이 묶입니다. 이 구 받아 때렸습니다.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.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춤 지시. 박성한이 삼 루에 들어갑니다. 주자는 삼 루와 일 루. 받아 때렸습니다. 야수 정면. 유격수 김태진이 타구를 낚아챕니다.
스트라이크 내 존이 아니면 절대 배트가 나오지 않습니다.
걷어 올렸습니다. 오른쪽 높게 우익수 장재영 앞으로 내려오면서 잡아냅니다. 쓰리아웃. 잔루는 삼 루와 일 루.
대부분 포심이 높아서 그래요.
아, 그렇군요. 바깥쪽 높은 코스 스윙 삼진. 이제 풀카운트. 높게 떴습니다. 자, 이지영 포수가 따라가고요. 잡아냈습니다. 아, 중간에 한번 망설였던 것 같은데 잘 잡았습니다.
네, 쪽이에요.
네. 가운데 들어갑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또 한 번 삼자 범퇴.
네, 지금 허리가 조금 불편하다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.
예. 밀어냈습니다. 오른쪽 빠져나갑니다. 우익수 앞에 안타. 키움 히어로즈도 경기 임하는 각오는 다르지 않습니다. 이 루 연결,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고명준이 득점권에 들어갑니다. 그렇습니다. 오른쪽으로 밀어보냅니다. 우익수 뒤로 워닝 트랙 근처 잡았습니다. 이 루 주자 출발. 삼 루까지 고명준이 삼 루에 들어갑니다. 이 사 주자는 삼 루. 삼 구 높게 좌익수 중견수 좌익수 손을 들고 따라갑니다. 오, 잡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닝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처리합니다. 타율은 시즌 타율의 두 배 달합니다.
자, 노력의 결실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.
네. 자, 장재영 상대로는 스트레이트 볼넷.
스윙 삼진. 오늘 경기 탈삼진 네 개째. 공의 그 궤적 밑으로 스윙이 들어가게 되는 김웅빈 선수였고요.
다양한 변화를 잘 체크 잘해요.
투수 정면 이 루 먼저, 그리고 일 루. 일 루에서 일 루에서도 아웃입니다. 이렇게 이닝 종료. 세 타자로 이닝을 끝냅니다. 여전히 무실점. 투 투.
오,
오, 자 지금 아 손에 맞았나요? 자 일단 어, 표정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네, 다행입니다.
다행입니다.
네.
어, 오늘 선발이었던 윤석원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갑니다. 육 승 사 패 오 점 삼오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지난
걷어 올렸습니다. 왼쪽으로 뻗어 갑니다. 담장 넘었습니다. 팀을 더 깊은 가을로 이끄는 최정의 투런. 오늘 경기 선취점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. 최정 시즌 삼십육 호.
자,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의 키 플레이어로 최정 선수를 꼽은 이유가 이런 거에 있습니다.
네,
가장 중요한 순간 경기가 뭔가 풀리지 않을 때 이런 큰 거 한 방으로 팀의 분위기를 바꿔낼 수 있는, 네, 최정 선수의 정말 극적인 홈런이 나왔어요.
그렇습니다. 팀이 가장 필요로 한 순간 거기엔 최정이 있습니다. 선수들 이 피치컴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바운드가 됐고 투수를 스쳐 지나갑니다. 일 루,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일 루 세이프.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매이닝 주자가 나가고 있어요. 볼이 튑니다. 일 루 주자가 이 루까지. 다시 득점권에 들어갑니다. 낮게 결국 볼넷으로 출루합니다. 비어있는 일 루가 채워집니다. 이번 시즌 열여섯 경기 승리 없이 이 패 칠 점 일칠의 평균 자책점. 풀카운트 바깥쪽 배트 돌아갑니다. 스윙 삼진. 높은 공을 받아 때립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일 루수 최주환 잡았습니다. 잡아당깁니다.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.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공도 홈 연결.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입니다. 홈에서 세이프. 박성환의 일 타점 적시타. 추가점을 뽑아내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. 타석에는 정준재. 초구부터 나갑니다. 이 루수 끊어냅니다. 돌아서면서 일 루에 일 루에 어 놓쳤어요. 놓쳤어요. 자, 이렇게 되면서 이닝이 끝나지 않습니다.
One and one. 오른쪽 밀어보냅니다. 타구 멀리 오른쪽 담장 담장 넘었습니다. 믿을 수 없는 활약입니다. 최정 연타석 홈런. 시즌 삼십칠 호 그랜드슬램. 최정의 만루 홈런. 스코어는 칠 대 영.
정말 믿을 수 없는 홈런을 최정이 때려내네요.
네.
자, 초구에 유인구를 잘 참아냈고 그러면서 에이비스존에 걸리는 이 바깥쪽 빠른 공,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바깥쪽에 오는 공을 의도적으로 밀어치면서 그랜드슬램을 완성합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이 팀 첫 안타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마운드 맞고 유격수 불규칙 바운드 잡아서 일 루에 쏩니다.
어.
일 루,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바깥쪽 스윙 삼진. 스윙 삼진. 두 타자 연속 삼진. 투아웃.
김건희 선수도 장재영 선수도 이 앤더슨 선수의 변화구에는 타이밍이 역시 좋지 않습니다.
예. 풀카운트. 유격수 백핸드로 막아놓고 일 루에 가볍게 던집니다. 쓰리아웃. 잔루 일 루. 한두솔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받아 때립니다. 오른쪽 우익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. 타자 주자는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. 이 루 베이스 맞고 멈추지 않습니다. 삼 루까지 갑니다. 공 삼 루 연결. 삼 루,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높은 공 받아 때렸습니다. 왼쪽으로 에레디아가 따라갑니다. 잡았습니다. 삼 루 주자 출발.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입니다. 김태진의 희생플라이 타점. 한 점을 따라가는 키움 히어로즈. 스코어 칠 대 일. 에는 이주형 이름이 마킹돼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떨어지는 변화구에 배트가 돌아갑니다. 일 루에 던지면서 두 번째 아웃카운트. 큰 성장을 이룬 선수 가운데 한 명은 송성문입니다. 빗맞은 타구 바운드 잡아내고 일 루에 강하게 뿌립니다. 쓰리아웃. 이번 이닝 키움 히어로즈가 한 점을 따라갔습니다. 김웅빈 높게 띄웠습니다. 애매한 위치로. 자, 따라갑니다. 중견수 사이에 떨어졌어요. 아무도 잡지 못합니다.
선두 타자 안타로 출루합니다. 타석에는 박수종.
어,
오! 자, 지금 어, 몸에 맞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. 공은 뒤로 빠졌고 일 루 주자가 이 루에 들어갑니다.
자, 지금은
뭐 랜더스의 뒷문은 걱정할 일이 없죠.
아, 그럼요.
예. 바깥쪽 떨어지는 변화구에 배트 돌아갑니다. 삼진. 뜩 버티고 있는 에스에스지입니다. 김태진의 타구 왼쪽으로 좌익수 에레디아 잡아냅니다. 투아웃. 오히려 부상 당할까봐 조금 자제를 시킨다라고도 했습니다. 자, 일루수 정면 타구가 만들어지면서 이닝 종료. 팔 회 초 키움의 공격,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경기 팔 회 말로 이어집니다. 추신수 선수가 타석에 들어옵니다.
네, 와이프도 울고 있고, 어, 추신수 선수도 눈시울이 붉어졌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우리나라 대한민국 야구를 대표하던 타자의 어쩌면 마지막 타석입니다. 추신수의 랜더스필드 마지막 타석이 될 수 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이루수 건져냈어요. 그리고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최선을 다한 플레이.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고하는 추신수.
비록 안타가 되진 않았지만 이 추신수 선수가 나온 이 타석, 또 마지막으로 강하게 돌릴 수 있었던 그 스윙, 지금까지의 야구 인생에 있어서 정말 주마등처럼 지나갈 수 있는 것들, 또 가족과의 시간들, 그동안 이 팬들과의 좋은 추억들, 네, 추신수 선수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.
네.
여섯 점 차 리드를 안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박시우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투 앤 원 끌어당겼습니다. 일, 이간 뚫어내고 있는 송성문. 당분간은 또 국내 무대 마지막 타석이 될 수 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과제가 될 겁니다. 끌어당겼습니다. 이 루수 정면 돌아서면서 이 루 먼저, 그리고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는 세이프입니다. 일 사 주자는 삼 루 일 루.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정동윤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.
변화구가 좀 타이밍이 계속해서 좋지 않아요.
예, 낮게 깔리는 타구입니다. 내야를 뚫어냅니다. 삼 루 주자 득점. 김건희의 일 타점 적시타. 한 점을 따라갑니다. 스코어는 칠 대 이. 프로야구를 그야말로 문자 그대로 만끽했던 시즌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몸쪽 들어갑니다. 루킹 삼진.
멋있는 네, 선수였구나라는 걸 기억하게 됐습니다.
예. 자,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. 이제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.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결국 조병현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. 삼 구 투수 옆으로 이루수 잡고 일 루에 뿌립니다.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이렇게 경기 종료. 최종 스코어 칠 대 이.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승리. 이제 내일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케이티 위즈의 오 위 결정전 타이브레이크가 성사됐습니다.